아, 무슨 촬영하자마자 갑자기 와. 아이고, 이리 와. 왜? 어? 네 귀여운 거 저기 사람들한테 자랑하려고? 응? 응? 그런 거야? 아니야? 그래, 촬영 끝날 때까지 저기 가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파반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식기세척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어보고 있어요. 제 옆에 있는 제품은 어, 일본의 시로카라는 메이커에서 나오는 무설치 식기세척기 뭐 에스에스엠 일오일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이라면은 수도꼭지에 분기수전이라는 걸 설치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인 제품이에요. 한국에서 식기세척기를 설치하는데 사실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드는지는 뭐 저도 알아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제가 분기수전 설치가 필요한 이제 식기세척기를 처음에 사려고 했을 때 이제 설치비를 알아보니까 설치를 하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한 만 오천 엔 정도 비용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원화로 하면은 십오만 원이죠. 근데 이게 만약 이사를 가게 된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해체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럼 해체하는데 비용이 들어요. 그것도 설치비랑 비슷해요. 또 한 십오만 원 듭니다. 해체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새로운 집에 갔을 때도 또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거기서 또 십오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럼 만약 한번 설치를 한 뒤에 만약 내가 이사를 가게 됐다. 그렇게 되면은 거의 뭐 식기세척기 한 대 살 수 있는 수준의 금액을 어, 설치비로 나가게 된다는 건데, 뭐 이런 무설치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설치를 위한 비용이 일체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월세를 내면서 사는 저 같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뭐 어찌 보면은 뭐 당연한 선택이 되는 뭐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분기수전이라는 게 설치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뭐 물 같은 경우에는 뭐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요 위쪽에 뭐 이런 뚜껑 해가지고 위에 넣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제 물을 보충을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배수 같은 경우에는 뭐 살짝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뒤쪽으로 뭐 배수 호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싱크대로 나가게끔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내부인데요. 이 내부 같은 경우에는 도어를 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바로 트레이가 보이는 구조로 뭐 되어 있고, 이 도어 부분의 우측 여기 여기에는 이제 세제를 넣는 부분이에요. 이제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를 넣는 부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왼쪽에는 보통 일반적인 그릇을 올려두는 곳이고, 중간에 이 부분은 뭐 수저 같은 거 많이 넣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우측에는 좀 얇은 그릇들, 어, 그리고 전면 요 우측 부분 요쪽에는 보통은 이제 컵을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뭐 내부는 사실 별로 특이할 게 없어가지고 음, 뭐, <laughs> 요 정도의 설명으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불만이 있다면은, 이제 저는 보통 식기세척기에 이제 한번 넣기 전에 이제 심한 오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뭐 조그마한 식기세척기 성능으로는 이제 충분히 세척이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애벌 세척이라고 하죠. 그걸 이제 먼저 한번 세척을 하고 나서 여기다 넣게 되는데, 여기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렇게 트레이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어, 지금 이미 제가 뭐 설거지를 다 해버려 가지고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한번 애벌 세척을 한 걸 여기다 이렇게 올려두면은 요 부분에 이제 물이 고인단 말이에요. 물이 고인 상태에서 문을 닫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물이 떨어져요. 이게 저는 이제 이 제품의 뭐 결함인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부분은 사실 이 제품의 가격을 생각을 하면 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제품의 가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진 않았는데, 이게 제품의 가격이 제가 구매할 때 오만 오천 엔, 그러니까 한 오십오만 원 넘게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은 뭐 후속 제품도 나오고 뭐 가격 안정화가 좀 많이 들어갔는지 인터넷을 보니까 최저가가 뭐 삼만 구천팔백 엔, 뭐 삼만 구천 엔 이래가지고 한 사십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던데, 아무튼 이 제품 구매할 때 가격은 야, 한 오십오만 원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구매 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렇게 문 닫을 때 막 물 새고 이런 부분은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뭐 식기세척기의 뭐 세척력이라든지 뭐 퀄리티 자체는 저는 뭐 그럭저럭 뭐 준수한 편? 예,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뭐 음식물이 뭐 심하게 묻어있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뭐 정말 깨끗하게 세척이 되는 편이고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온수로 이렇게 물이 뭐 나온다든지 뭐 열풍 건조 기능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소음이 어느 정도 있기는 하지만 뭐 세척력 자체는 뭐 그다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세척이 끝나고 나서 뭐 이제 그릇 윗부분에 좀 물이 고여 있다거나 뭐 그 부분은 좀 건조가 안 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있긴 한데, 이거는 뭐 사실 식기세척기 돌렸을 때 뭐 제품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으니까 뭐 그 부분은 그냥 넘어갈게요. 아무튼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사실 만든 이유는요, 사실 이 제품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뭐 이렇게 리뷰만 해드리려고 하다가 문득 이 시로카라는 회사, 이게 좀 어떤 회사인가 제가 궁금해가지고 좀 찾아봤어요. 근데 제가 지금은 잘 쓰지 않지만 이 시로카의 이제 오븐 토스터 제품도 한 개 이제 소유를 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보통 주방용 소형 가전을 위주로 좀 판매하는 메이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기세척기라던가 뭐 오븐 토스터 말고도 뭐 밥솥도 팔고요, 뭐 전기 주전자 뭐 이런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이 제품이 시로카라는 회사에서 뭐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뭐 만든 제품인가 싶어가지고 뭐 이 회사만의 좀 특징이라든지 뭐 이 제품만이 가지고 있는 뭐 이런 강점 뭐 이런 거 위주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하다가 그런 걸 찾아서 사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여러 사이트를 좀 검색을 해보고 이 제품에 대해서 이것저것 찾아본 결과 이 제품은 그냥 중국 가전에 상표만 붙인 제품, 예, 그러니까 중국 오이엠 제품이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왜냐면 이거랑 크기 그리고 디자인이 같은 제품이 다른 회사의 상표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심지어. 네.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쇼핑에 무설치 식기세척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거랑 똑같은 디자인의 제품이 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 만들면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네, 물론 처음에는 뭐 이 제품의 특징이라던가 뭐 성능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드릴까 하다가 뭐 그거는 이게 중국 가전이라는 게 이제 밝혀진 시점에서는 의미가 없어졌고요. 한국에서 이십만 원도 안 하는 이제 중국 오이엠 가전을 일본에서 거의 세 배 가격을 주고 샀구나, 예, 내가 흑우였구나 뭐 라는 거 하고, 왜 일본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비싸게 팔리는가에 대해서 좀 제 나름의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볼까 해요. 물론 어, 이 제품이 뭐 한국이나 중국에서 팔리는 제품하고 이제 뭐 크기라던가 디자인이라던가 뭐 기능 이런 게 완전히 동일하긴 하지만, 일단 일본의 백 볼트 전압에 맞춰야 되죠. 어, 그것에 이제 맞추기 위해서 제품의 구조 같은 거를 뭐 수정을 해야 할 거고, 또 거기에 이제 일본은 이제 동쪽 지방에서는 오십 헤르츠를 쓰고 서쪽 지방에서는 육십 헤르츠를 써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가전제품을 판매를 하려면은 뭐 백 볼트에 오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 이거를 전부 지원을 해야 한다는 거죠. 사실 요즘은 대부분의 가전이 뭐 프리볼트여가지고 뭐 이런 돼지코 같은 것만 꽂으면은 뭐 해외 가전도 바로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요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온수 기능이라던가 뭐 열풍 건조 이런 것 때문에 한국 제품은 이백이십 볼트 전용이고 일본 제품은 뭐 백 볼트 전용이더라고요. 뭐 그래서 뭐 한국에서 이십만 원에 파는 그 식기세척기를 제가 뭐 직구를 해가지고 일본에 가져온다고 해도 사실 정상적으로 사용을 할 수는 없어요. 뭐 한 가지 티엠아이를 좀 더 하자면은 제가 더 찾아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제 디자인이 같은 제품이어도 일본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랑 한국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이제 소비 전력도 좀 차이는 있더라고요. 뭐 이것 말고는 사실 제 생각에 뭐 가격 차이가 거의 세 배씩 날 정도로 뭐 영향을 주는 부분은 크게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라도 뭐 중국 공장에서 한국으로 보낼 때의 운송비랑 일본으로 보낼 때의 운송비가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나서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단순하게 뭐 제 뇌피셜로 결론을 내리긴 그렇지만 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실 물건을 구입을 할 때도 일본까지 배송을 하는데 배송비를 낸 경우는 제 기억에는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정말 머릿속에 떠오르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대입시켜 보아도 뭐 한국에서 이십만 원 이하에 판매되는 제품이 일본에선 거의 세 배 가격에 판매가 된다는 게 어, 단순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터무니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뭐 제가 이 제품이 중국 오이엠 가전이었다는 거를 뭐 끝까지 몰랐고, 뭐 한국에서 이십만 원 이하의 가격에 판매되는 수준의 제품이었다는 거를 몰랐다면은 뭐 원효대사 해골 마냥 뭐 매번 이렇게 식기세척기에 뭐 세척기에 감탄을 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사용을 했을 것 같은데, 같은 디자인의 제품인데 일본에서의 판매 가격이 한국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 거의 세 배에 가깝다는 거를 뭐 알아버린 시점에서는 제 생각에는 뭐 이 제품은 이제 뭐 가성비가 후진 <laughs> 그런 식기세척기가 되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조금 마음이 그렇네요.
저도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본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뭐 일본의 가전들이 좀 대체로 이게 가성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경우를 많이 봐와가지고 뭐 급하지 않고 에이에스 부담이 그렇게 크지 않은 제품이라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이런 생활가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압 규격이라던가 뭐 배송이라던가 에이에스 문제 같은 것도 좀 있다 보니까 뭐 비싼 가격이라고 해도 구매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좀 발생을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저도 당연히 뭐 싸고 좋은 제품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한 심정으로요, 일본 메이커들의 가전은 비싸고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좀 괜찮다고 싶어 보이는 제품은 너무 비싸고, 이건 좀 가격이 괜찮네, 좀 살만하네 싶은 제품들은 좀 기대 이하의 성능, 그러니까 좀 그 가격의 값어치를 못하는 것 같은, 예, 그런 경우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영상을 보신 분 중에 좀 가전 전문가가 <laughs> 계시다면요, 왜 혹시라도 이 제품, 뭐 이 제품뿐만이 아니라 일본 가전들이 왜 이렇게 좀 비싼 가격일지, 예, 뭐 이런 가격에 책정이 되어가지고 판매가 되는지 좀 뭐 아는 게 계시다면은 좀 저한테 좀 살짝 알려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